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와, 진짜 드디어 날씨가 미쳐버렸습니다. <laughs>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, 와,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지더니 우박이 <laughs> 내리는 거예요. 우박이 막 쏟아지는 거야. 나 진짜 죽다 살았잖아. 우박이 내려, 우박이. 사람 살려.
어떡해.
아! 아파, 존나 아파. 아파, 아파. 아, 아파. 눈이 올까요? 그대 자는. 하지만 강력한 추위도 눈도 우박도 나를 막을 순 없어. 뜨끈한 찜질방에서 몸이나 찢어야겠구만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불가마에 가서 몸을 뜨끈뜨끈하게 지지기로 했습니다. 사장님, 오늘 가마 떼시나요? 아, 오늘 제일 뜨거워요? 오늘 가는 불가마가 그 따로 찜질복이나 매점 같은 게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필요한 것들을 먼저 좀 챙길 겁니다. 바로 맥반석 달걀부터 만들어야지. 자, 맥반석 달걀 쉽게 만드는 법. 계란을 찜기에 딱 담아가지고 밥솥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. 천은 밑에 상처 날까봐 깔았어요. 그리고 계란이 잠기지 않을 정도로 물을 부어요. 이렇게 넣고 만능찜 모드로 90분. 참 쉽죠? 잘 됐나 보자. 자, 일단은 겉보기에는 잘 된 것 같은데 맥반석에 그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. 오, 잠깐만, 색깔 나온 것 같아. 오! 오! 아, 뜨거.
아, 뜨거, 아, 뜨거. 아, 아, 비바라 비바. 아.
오케이, 맥반석 달걀 완성. 맥반석 냄새가 나. 아, 죽이네. 끄덕. 자, 그러면은 필요한 거 다 챙겼으니까 바로 이제 찜질하러 가봅시다. Let's go!
아, 손 시려. 아, 손 시려. 손이 올 것 같아. 눈도 온다, 씨. 눈이 얼굴을 때려.
자, 오늘의 찜질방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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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잔! <laughs> 형주형 눈이 하는 공방, 저기서 찜질을 할 겁니다. 공방에 도자기 굽는 가마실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한번 불을 떼면은 온도가 엄청 올라가거든요. 약간 그런 거지. 도자기도 굽고 찜질도 하고 일석이조. 실례하겠습니다. 뭐야? 형이 왜 여기 있어?
우리 엄마 카페에 내가 은근히 있어 내가?
아니, 누님 어디 가셨어? 누님. 저희 지금 많이 뜨끈뜨끈한가요?
지금 건식 사우나 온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
건식 사우나 온도요? 이따 3초 삼겹살 만들어 주시나요?
그거는 안 돼요.
아, 왜요?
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.
<laughs> 제가 이것저것 챙겨왔는데?
찜질비는 제가 시가로 이따가 계산.
아니, 찜질비는 근데 그때 껍데기 드린 거 누님 다 드셨다고. 맛있게 드셨어요? 안 드셨어요? 제가 콩가루까지 챙겨 드렸잖아요.
그래, 맛있었어.
그러면 찜질은 공짜입니다. 탈의실 없어?
저기 안에 아무도 없는데 저기서 다 갈아입으면 되지.
아, 옷을 갈아입고 찜질방으로 들어가야지. 옷 입고 찜질방 들어가? 어디 불가마를 가가지고 그런 쌍도 없는 행동을 하고 온 거야?
화장실에서 갈아입으면 화장실.
알지? 찜질방은 팬티 안 입고 들어가는 게 국룰인 거.
팬티에 짬 차서 안 돼.
그 새끼 너였냐?
<laughs> 형 팬티 입어? 찜질방 갈 때?
그 누워있을 때 잘못하면 보이잖아.
그게 매력이야. 그러고 오줌 마렵잖아? 화장실 가서 반바지 사이로 바지 안 내리고 바로 쌀 수 있어.
너 새끼 존나 취향.
와, 씨, 이거 얼마만에 찜질이야, 씨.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여러분은 뒤돌아 계세요. 엄청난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심약자는 보시면 충격받습니다. 우후. 어흥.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. 어흥 소리는 바지를 내리면 자동으로 이런 소리가 나요, 저는.
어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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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흥.
끄덕. 자, 불가마로 들어가자. 오! 이거 알죠? 찜질방에서 숨쉬는 그 공기. <coughs> 숨이 턱턱 약간 막히는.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이 뜨거움을? 자, 지금 온도가 57.5도예요. 와, 보통 찜질방이 한 40도에서 50도 정도 되거든요. 근데 57.5도면은 살짝 뜨거운 찜질방이라고 볼 수가 있지. 오케이, 그러면 요 가마 앞쪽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펴가지고 여기서 찜질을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. 한겨울에 찜질이라니 너무 좋구만. <laughs> 찜질방은 양머리거든. <laughs> 제가 오늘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요. 편백나무 효자손. 원래 약간 사우나나 찜질방, 온천 그런 데 가면 있잖아요. 요 편백나무 냄새를 싹 맡아줘야 그 느낌이 싹 산다고요. 히노키탕처럼. 와, 이거지. 와, 이 냄새야, 이 냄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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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오우씨, 때 나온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그러면은 편하게 한번 휴식을 취해봅시다. 여기 너무 좋아. 끄덕. 와, 저 땀난 거 보이세요? 와, 진짜 장난 아니에요. 개 뜨거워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오늘 찜질방의 하이라이트, 맥반석 달걀이랑 소금이랑, 와, 식혜 안 사왔다. 식혜가 하이라이트인데. 아, 식혜가 없으면 계란 먹고 이 텁텁해진 거를 풀어줄 수 있는 게 없는데? 어쩔 수 없어. 수분 보충 오이. 이걸로라도 목 맥히는 걸 좀 막아야지. 잘 먹겠습니다. 와, 보이세요? 완전히 맥반석 달걀. 자, 소금을 살짝 꼭 찍어서. 아유, 등 따시고 배부르고 잠이 솔솔 온다. 원래 알죠? 요 타이밍에 얼음방 싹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약간 라면 면발처럼 피부가 약간 탱글탱글해지는 그런 느낌. 근데 여기는 얼음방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, 잠깐만, 저 문인가? 맞다, 여기 문이 있었어. 여기 열면 바뀌거든요? <laughs> 와, 개시원하다. 이게 얼음방이지.
피부가 탱글탱글해졌어. 또잉 또잉. <laughs> 불알도 좀 탱탱해진 것 같은데. 끄덕. 누님 가보겠습니다.
잘 가.
찜질 잘하고 갑니다.
다음에 또 찾아오세요, 고객님.
그때도 돼지 껍데기로 대체하면 되나요?
이제 꼼장어가 먹고 싶어요.
아, 꼼장어 단가가 너무 세가지고요.
제가 3시간 지지게 해드릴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와, 개운하다. 근데 비가 조금 내리는 것 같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시원하게 찜질도 잘 했고 계란도 먹고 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아, 추워. 사람 살려.